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청년 결성 육십오 돌을 맞으며 우리 청년과 동포들과 인연이 있는 문적수 선생님을 만나니까 정말 반갑습니다.
저도 반갑습니다. 야, 벌써 십오 년 세월이 흘렀지요, 뭐.
네.
그때가 이천오 년도였습니다. 어.
청년 결성 신돌 시대는 해오구만.
예, 그렇습니다. 세월은 벌써 뉴스같이 흘러서 십오 년이란 세월이 흘렀습니다.
네.
그런데 정은 없어지지 않으만요. 지금도 그저 그때 만났던 동포들이 눈앞에 그저 삼삼이 어려오곤 합니다.
그때 선생님은 어떻게 돼서 일본에 가셨댔습니까?
주체산 국제연구소의 초청으로 갔댔습니다.
네.
조선사회과학자협회 강사대표단 단장으로 말입니다.
네. 그때가 말입니다. 이천오 년도면 상당히 어려운 시기라고 생각되는데.
예. 예. 그 우리 동포들이 그때 참 어려운 환경에 있었댔습니다.
네.
그때 그 일본 반동들이 반공하고 어, 압살 책동이 아주 강할 때 아닙니까?
네. 예.
그것이 이제 일본 안에 살고 있는 우리 재일조선 동포들에게까지 영향을 주면서 그 동포들이 모든 것을 사사건건 그 탄압하고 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동포들이 매우 어려운 환경에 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는데 그 악조건 속에서도 가슴 쭉 펴고 당당하게 민족적 긍지를 가지고 당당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네. 참 선생님은 조선대학교에도 가보시지 않았습니까?
예, 갔댔습니다. 예, 조선대학교에 갔댔는데 거기서 제가 느낀 거는 정말 일본이라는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초급 학교로부터 대학에 이르기까지 정연한 민족교육 체계를 딱 세워놓고 민족교육이 발전하고 있구나.
어떻습니까?
그리고 그들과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는 과정에 어쩌면 이 일본이란 이런 땅에서 그 조선 말 공부도 이렇게 잘 되고 있는가. 그것도 평양말을 얼마나 잘하겠습니까? 예. 그래서 정말 우리 청년 조직이 대, 예? 이 제일 조선인 운동의 대가 꿋꿋이 이어지고 있구나. 이런 걸 거기서 정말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성으로서 우리 동포 여성들도 많이 만나봤겠는데 그들은 어떠했습니까?
예. <laughs> 제가 여성이 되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 우리 제일조선인 운동에서도 우리 동포 여성들이 차지하는 역할이 아주 크구나 하는 걸 느꼈댔습니다.
예,
그 자녀교육에서 어머니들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예,
그러니까 동포 사회에서 그 동포 자녀들이 그처럼 자라는 거는 다 우리 동포 여성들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동포 사회가 서로 돕고 이끌면서 이렇게 화목한 이런 사회로 될 수 있은데도 우리 동포 여성들의 역할이 아주 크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청년결성 육십오 돌을 맞는 우리 동포들에게 전할 말씀이 없습니까?
왜 없겠습니까? 하고 싶은 말이 많습니다. 지금 조국에서는 모두가 활력에 넘쳐서 사회주의 강국 건설이 전역에서 전면 돌파전으로 아주 커다란 성과를 일으키고 있다고. 지난 그 오월 일일에는 순천 린비로 공장이 조업식을 했고, 그리고 삼월 십칠일에 경애하는 원수님께서 몸소 그 건설이 첫 삽을 뜨신 그 평양 종합병원이 벌써 자기 자태를 드러내고 있다고. 이제 동포들이 평양에 오는 그때면 또다시 달라진 조국의 모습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우리 조국인민들은 언제 한번 동포를 잊고 사는 적이 없다고. 지금 세계적으로 대장을 겪고 있는 이 어려운 시기에 이 고난이 클수록 동포들 모두가 청년 조직이 둘에 더 굳게 뭉쳐서 제일조선운동의 새로운 전성기를 열어나가기를 바란다고. 이제 맞이하게 되는 청년결성 육십오 돌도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뜻깊게 맞이하기 바란다고 전해주십시오.